5강의 1번입니다. 아, 이거 좀 적어놔야겠다. 5강. 이 파트가 지금 형용사와 부사 역할을 하는 to 부정사 그리고 ing 그리고 뭐 기타 숙어들 이런 것들 위주로 좀 하고 있습니다. 확인합니다. A Spanish scientist, 스페인 과학자가요, took thousands of water sample from <clears throat> 수천 개의 water sample을 취합니다. 가져왔습니다. 어디서부터? The world's ocean. 됐니? 끊어내고 to measure 형광펜 칠게요. 우리 오늘 배웠던 거네. 보통 우리가 to 부정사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게 뭘 것 같아요? 뭐뭐하기 위해. 부사적 용법, 목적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해석. 뭐뭐하기 위해. 그죠? measure 뜻이 뭐예요? 자, 뭘 측정하죠? How much plastic trash they contained. 얼마나 많은 플라스틱 trash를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지. 그들이 보유하는, 아, 이게 아니구나. Sorry. 해석 그렇게죠. 그들이 보유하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플라스틱 trash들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지를, 맞죠? 측정하기 위해서 그 바다로부터 water sample을 수천 개를 수집을 합니다. Surprisingly, 놀랍게도 the large volume, 볼륨이 양이죠. Of plastic found부터 괄호 아주 많은 양입니다. Floating on the water, 물에 떠다니는 것으로 발견되어지는 아주 많은 플라스틱 양은 was 동사 표시 수일치 나올 수 있죠. 여전히 far too little일까 little enough일까?
Too little.
Too little이에요 여기서? 이게 맞죠? 맞나요? 해석 어떻게 하죠?
적어서.
너무 작다. Account for 형광펜 치세요. 자, 1번 의미입니다. Account for 1번 의미는 설명하다. 여기서는 설명하다로 쓰였습니다. 동사로. 두 번째 의미가 차지하다야. 차지하다 의미로 쓰일 때는 보통 우리가 수치를 차지하다 이런 의미로 써요. 그래서 the millions of tons of 그러니까 수백만 톤의 플라스틱을 설명하기에는 너무나 작아. 됐지? 그래서 너무 작아서 수백만 톤의 플라스틱을 좀 설명하기에는 좀 너무나 작습니다.
이 플라스틱은 entering부터 괄호 치세요. 매년 바다로 들어가는, 얘는 지금 플라스틱을 지금 꾸며주자. 그래서 매년 바다로 들어가는 플라스틱의 대부분 양을 설명하기엔 너무 작아요. 됐죠? Another scientist analyzes samples. 자, 또 다른 과학자들은요, 분석합니다. Analysis 뭐라고요? 분석하다. 자, 샘플을 분석하는데 어디서부터 취해진? Taken from several location. 다양한 위치로부터 채집된. 이때 taken은 채집된 해석하면 되겠다, 맞지? Deep at the bottom of the ocean. 바다의 bottom은 밑바닥이야. 밑바닥 깊은 곳의 다양한 지역으로부터 채집된 그러한 샘플을 분석했습니다. He seemed 언급해 주세요. 자, 이거 설명할 때마다 좀 주의. Seem 뒤에 나올 수 있는 거 상당히 많다, 알겠지? 그자? 여기서 to 부정사 나와 있네. 그럼 뭐뭐 한 것처럼 보이다, 맞나? 그자? 둘 다 to 뒤에 have, have 동사 원형은 나왔는데 여기에서는 사실은 뭐냐면 그냥 동사 원형 나올래 have pp 나올래가 아니라 been이라는 놈이 되게 중요하네. 그죠? 뒤에 명사가 나오면 능동, 전치사가 나오면 수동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랬어. 맞지? 가능성. The rest of the plastic. 플라스틱이 나머지죠. The rest는 명사죠. 그죠? 이 나머지에 의해 발견되니, 이 나머지를 발견하니? 그럼 이 아이는 have found가 맞을까? have been founded가 맞을까? 아, 미안. Have found가 맞겠니? Have been found가 맞겠니?
Have.
그냥 have found요. 뭔지 알겠지? 만약에 뒤에 by the scientist가 나온다면 당연히 이 아이는 다른 게 될 수 있겠죠. 근데 주어가 he잖아. 그지? 또 다른 과학자입니다, 이 아이는. 그래서 또 다른 과학자는 플라스틱의 나머지 양을 발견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했던 것처럼. 자, 그러면 그 내용이 어떤 건지 봅시다. Every sample contained many tiny plastic fiber. 아주 작은 플라스틱 섬유를 포함하고 있는 모든 샘플들. 요거 지금 즉 다시 말해. 그래서 요거는 잠깐만, contained가 동사구나. 모든 샘플들은요, 아주 작은 플라스틱 fiber를 포함하고 있었고요. 다시 말해 즉 상세 부연 four times the amount of measured near the surface. 그 표면 근처에서 측정되어지는, 이때 amount는 양입니다. 양의 한 4배 정도.
됐죠? 이거는 밑바닥에 있는 샘플인가요? 뭐 그런 거 되겠네. 뒤에 갈게. Many sea animals confuse. Confuse가 혼동하다. 맞나? 이러한 this plastic debris, 이게 부스러기야. 부스러기야, 부스러기야. 오케이, 부스러기. 찌꺼기, 과자 부스러기 이런 거 할 때. 자, 많은 바다 동물들은 이 플라스틱 그 뭐죠? 부스러기를 for 형광펜 칠게요. 음식으로 착각하고 그것을 먹는다. 이때 confuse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 한번 볼게요. 적습니다. Take A for B. A를 B로 착각하다. 그래서 confuse 대신에 쓸 수 있어. 여기서. 그래서 thus plastic can easily poison, 동사로 쓰였습니다. poison이 무슨 뜻일까요? 중독시키다 아니면 뭐 독성을 뭐 오염시키다 이거죠. 야생 동물들과 그리고 contaminate, 이게 오염시키다. 그지? 먹이 사슬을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은 쉽게 wildlife를 poison, 독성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contaminate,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음식의 먹이사슬, 그죠? 먹이사슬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겁니다. To prevent, prevent의 뜻 막다. 자, further environmental damage, 더 큰 환경적 damage를 막기 위해서 됐지? People should stop 했어요. 사람들은 무조건 멈춰야 하는데 이제부터 시작. To think 적은 사람 손. Thinking 손 쓰는 동그라미. 동그라미란다 손. 너는 뭐야?
읽히는 거요.
너는 뭐야? 아, to think였어요? 오케이. 자, 해석합니다. How to dispose. Dispose가 처리야. 처리하다. Plastic, responsible는 책임감 있게, 끊을게. 책임감 있게 플라스틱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하기 위해 멈춰야만 한다니, 생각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니. 하기 위해.
그냥 have 잘못한 건가?
네. 무슨 얘기죠?
그럼 보통 should 붙으면 다 ing잖아요.
그게 아니라고요. 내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이거
다른 문제 아무것도 없어요. A와 B는 너무 쉬워요. 그죠? 얘 때문에 나온다고요. 이렇게 문제가 나온다고, 어법 문제가. 다시 한번 보자. 사람들은 멈춰야 되는데 뭔가를 고민하기 위해서 멈춰야 돼. 다른 동작들을. 뭘? 야, 어떻게 처리할까를 고민하기 위해서 다른 행동을 멈춰야 된다. 이 말이잖아. 그지? 아니, 고민하는 자체를 멈춰버리면 큰일 나. 난리 날 거 아니니? 이해됐니? 여기까지입니다.